시간의 주인이신 하나님, 모든 세대의 상속자인 제가 지난 과거에 주께서 당신의 종들에게 베푸신 하늘의 지혜에서 유익을 얻지 못하는 일이 없게 하옵소서. 지혜로운 자는 말하기를 우리는 너무도 세상에 파묻혀 있다. 밤낮으로 벌고 쓰는 일에 우리의 힘을 탕진해 버린다 합니다. 오 하나님, 이 말씀으로 제가 유익을 얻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지혜로운 자는 말하기를 우리의 의지는 그것을 하나님의 의지가 되게 하는 것이다 합니다. 오 하나님, 이 말씀으로 제가 유익을 얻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지혜로운 자는 말하기를 내게 어떤 것도 주님의 합당한 뜻이 되는데 너무 이르거나 늦은 것은 아니다 합니다. 오 하나님, 이 말씀으로 제가 유익을 얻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지혜로운 자는 말하기를 하나님으로부터 위대한 일을 기대하라. 하나님을 위해 위대한 일을 시도하라 합니다. 오 하나님, 이 말씀으로 제가 유익을 얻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지혜로운 자는 말하기를 그분의 뜻 안에 우리의 평강이 있다 합니다. 오 하나님, 이 말씀으로 제가 유익을 얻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지혜로운 자는 말하기를 하나님의 시간은 현재의 시간이다 합니다. 오 하나님, 이 말씀으로 제가 유익을 얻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지혜로운 자는 말하기를 하나님께서 감당하지 못하실 너무 많은 간구란 없다 합니다. 오 하나님, 이 말씀으로 제가 유익을 얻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지혜로운 자는 기도하기를 주께서 명하신 것을 주옵소서. 그리고 주께서 뜻하신 바를 명령하소서 합니다. 오 하나님, 이 기도로 기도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지혜로운 자는 기도하기를 나의 지난 삶은 숨기시고 나의 미래의 삶은 인도하소서 합니다. 오 하나님, 이 기도로 기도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 아버지, 오늘 하루의 일을 감당할 때 지금 제가 서 있는 위대한 전통과 늘 저를 에워싸고 있는 구름같이 허다한 믿음의 증인들을 기억하며 그로 인해 제가 악한 길에서 떠나고 더 힘껏 진력할 수 있는 영감을 얻게 하옵소서. 그렇게 저를 저녁이 이르도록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 안에서 지켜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